그저께 육군이 GOP 총격 사건에 대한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했죠. 하지만 도주 과정에서의 총격전 여부 등 군과 임병장의 주장이 달라서 공방이 예상되는데요. 우발적 범행인지 계획된 범행인지도 서로 입장이 다른 상황입니다. 가장 궁금한 건 오는 9월 제대를 앞둔 임병장이 왜 이런 끔찍한 사건을 저질렀는가겠죠. 그래서 이 시간에는요, 임병장의 변호를 맡은 법무법인 열린 사람들의 김정민 대표 변호사와 임병장 쪽의 얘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나와 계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임병장의 변호를 맡게 되셨어요?
저희가 토의를 거쳐서 이것은 공익적 측면도 있기 때문에 공동으로 변호를 하기로 했던 것입니다.
공익적 측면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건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예. 그동안 이런 중대 사건의 경우에는 사실 정보가 수사기관에 의해서 독점되기 때문에 국민의 알 권리가 철저히 무시당하기 쉬웠죠. 그런 측면도 있고요.
예.
또 중대 범죄인이지만 군내 부조리가 있을 수 있다. 그 부조리를 알리는 것도 매우 중요한 공익이다. 이렇게 봤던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중대 범죄라는 사실을 인정하고는 있지만, 하지만 그 범위 안에서 이 부대 내 부조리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좀 공익적인 측면에서 접근해보고 싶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예, 그렇죠.
예. 저 임병장 처음 만났을 때 인상은 어땠습니까? 어떤 말을 하던가요?
상당히 긴장이 되더라고요. 중대 범죄인이고. 근데 보니까 좀 너무 평범하고, 어수룩하고, 정신적 충격이 심한 상태고, 스스로도 너무 네가 평범하고, 그래서 이렇게 평범한 사람도 이런 엄청난 범죄에 휘말려들 수 있다는 게 나는 좀 무섭기도 하다. 그랬더니 임 병장이 갑자기 울음을 터뜨리면서 사회는 이렇게 약한 사람을 밟아요. 제 말을 들어주지 않았고요. 그러면서 절규하더라고요.
본인의 한 일에 대해서는 전혀 후회 같은 건 없었습니까?
후회하죠. 예.
그러면 이 후회와 관련해서 특별히 어떤 말을 한 건 없었어요?
사망한 장병들의 이름을 입수를 해서 좀 알려줬습니다.
예.
그랬더니 한 명에 대해서 굉장히 후회를 했죠. 자기한테 잘해줬던 후임인데 후임들이 자기하고 근무도 잘 같이 안 서려고 그랬던 모양이더라고요.
네.
근데 그 후임은 그래도 같이 근무도 서고 선임으로서 깍듯하게 이렇게 대우했는데 굉장히 충격을 줬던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런 참사를 일으킨 것에 대해서 명확하게 후회하고 반성하는 그런 말을 했습니까?
예. 그렇죠. 희생자들에게 죄송하다. 그런데 이제 자기로서는 견디기 힘들었다. 예.
지금 저 가장 핵심이 우발적이냐 계획적이냐 이 부분 같은데 임병장은 왜 총을 쐈다고 하던가요?
예. 지금까지 나왔던 얘기대로 오랫동안의 따돌림, 그건 또 꼭 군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예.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이어져 온 따돌림. 그리고 군에서 간부까지 포함된 일종의 가혹행위. 게다가 이제 결정적으로 초소에 비치된 종이에다가 비하하는 그림까지 그려진 거.
네.
거기에 이제 인내심의 한계점에 다다른 것 같아요.
아, 근데요, 사실 또 군생활 해보면 뭐 이런 반론도 가능할 것 같아요.
예. 예.
고참 병사에 대해서 후임병들 불만 갖는 거 거의 다반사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면에서 좀 임병장이 자신의 범행을 합리화하려는 건 아니냐.
제가 볼 때는 자신의 범행을 합리화하려면요, 얼마든지 참을 수 있습니다.
예.
세 달이기 때문에. 조직 내에 어떤 왕따, 그런 문제죠. 그러니까 후임도 자기를 무시하고 이런 현상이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따돌림이 이 임병장에게는 가혹할 정도로 심했다. 뭐 이런 주장이신 건가요?
그럼요. 정신적 공황 상태를 일으키죠. 밀폐된 공간에서 24시간을 같이 보내는 동료들이 자기를 따돌리고 싸늘한 눈빛을 보내고 조소 섞인 그런 표정을 짓고, 그게 한두 명이 잠깐 잠깐 그러는 거는 회복을 할 수 있겠지만 장시간에 걸쳐서 그런 현상이 있다면 견디기 힘들 겁니다. 그래서 매일 맞는 것보다 더 안 좋을 수 있어요.
예.
왜냐하면 매일 맞는다면 그 시간만 피하면 되는데, 예, 그럼요.
물리적 폭력보다도 더 심할 수 있다.
이런 어떤 정신적인 폭력은 후유증이 있어요.
이런 말씀이시고.
후유증이 심합니다. 예.
예. 혹시 초소에 그려졌다는 그림이 어떤 뭐 캐리커처에 지나지 않았다는 게 국방부 주장인데 혹시 이 그림 확인해 보셨어요?
예. 이거는 제가, 제가 다 봤죠. 그 부분이 가장 지금 국방부의 실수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수사 과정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왔거든요. 아니, 이런 그림을 보고 사람을 죽였다고? 그 이해가 돼? 다른 동기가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국방부 대변인 이야기는 해골이 아니라 이 병사들 특징을 살린 캐리커처라는 거죠, 그림이.
이랬어요. 수사관이. 예. 그거는요, 그렇게 자꾸 해석하고 싶은 거겠죠.
예. 그러면 변호사께서 보시기엔 그 그림이 어떻던가요?
자꾸 해석하고. 예. 그 그림 중에 가장 제가 충격을 받았던 건요, 삐쩍 마른 임병장을 그려놓고요.
예.
아주 희화적으로. 그 주위에 사람 눈을 여러 개 그렸어요.
소름이 돋죠. 그런 얘기는 뭐겠습니까?
음.
우리가 너를 왕따시키고 있다는 극단적인 표현 아니에요. 이렇게 보고 있다.
음. 음.
그 눈들은 다 그 조롱의 눈이죠.
음.
그리고 병신 오타쿠의 이니셜을 써가지고 표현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을 갖다가 캐리커처적으로 이제 해골이 없다라는 것을 <laughs> 캐리커처다, 이거는 장난이다, 이렇게 다른 병사도 그려져 있다. 그거는 절규하는 소리조차도 안 듣겠다는 얘기예요.
음.
네 말을 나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라는 얘기죠.
음.
그런데 하물며 그 전에 얘기를 했다면 들어줄까요? 더 미친놈 취급을 당하겠죠.
음.
그 그림은요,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충격적인 그림입니다.
변호인께서 보시기엔 굉장히 충격적이었다.
그렇죠. 그래서 처음엔 저도 얼핏 봐서 이게 무슨 말인가 했어요.
예. 음.
근데 임 병장이 이렇게 이렇게 지적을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최초 면담 시에는 저도 똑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혹시 너만 그렇게 느끼는 건 아니냐? 이렇게 묻기까지 했어요.
음, 음.
그런데 막상 그림을 보고 설명을 들으니까 특히 그 눈, 사람 주위를 둘러싼 눈을 보고는 저는 소름이 좀 돋더라고요.
예. 아. 실제로 다른 병사들 캐리커처도 있던가요?
몇 개 있었어요.
음.
몇 개 있었고 거기에는 그다지 뭐 비하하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은 느낌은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만 집중적으로 타겟이 됐어요.
다른 병사들의 경우는 그렇지 않았다. 특별히. 음.
그렇게 따지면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 초소의 사람들이 몇 명인데 왜 그 임병장의 그림이 3분의 2 이상이냐고요.
음.
어떤 커뮤니케이션의 공간이고 즐거움의 공간이라면 왜? 그리고 병신 오타쿠를 보고도 그런 얘기를 하면 그거는 어쩌자는 겁니까?
예.
병신 오타쿠, 우리는 너를 병신 오타쿠라고 한다.
음.
이걸 극명하게 썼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이해가 안 된다면은 더 할 말이 없는 거죠. 그래서 임병장도 수사관이 그렇게 얘기하자 절망하고 더 이상 진술을 못하겠다.
예, 예.
나는 너무 힘들었는데 이렇게 말하면 나는 더 이상 할 말이 없다.
예. 예, 예.
예, 그걸 이제 군은 또 진술을 거부했다고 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도 군대 갔다 온 사람들 참 많이 온갖 수모를 겪었지만 보통 말년병장들 꾹꾹 참는다는 그런 얘기도 하는데 말이죠. 지금 언론 통해서 임병장에 관한 확인되지 않은 소식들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일단 정신과 치료를 받은 적이 있다.
예.
군에서 얘기했는데 아무도 이유를 묻지 않았다.
예. 예.
이런 증언도 있는데요.
예. 예. 예.
혹시 임병장이 자신의 과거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까?
처음 만났을 때 저하고 얘기를 했죠.
음.
초등학교 때부터 왕따를 당했고요. 고등학교 때는 자기를 몹시 괴롭힌 친구를 죽이겠다고 칼을 들고 나가는 걸 부모님이 막았대요.
그게 아마 문제가 돼서 자퇴하고 정신과 치료도 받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임병장이 입대 시에 정신과 치료를 받았다는 전력을 썼나 봐요.
예. 예.
그랬더니 관심병사로 분류를 했는데 부대에 갔을 때 아무도 왜 정신과 치료를 받았냐고 묻지 않았대요.
묻지도 않았고 또 실탄이 지급되는 GOP 근무까지 투입을 한 거군요.
그래서 제가 어이없어. 네, 자신이 충분히 그걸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받지 못했다고 느낄 수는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충분히 그거를 감지해내려는 노력은 부족했지 않았나 그런 생각입니다.
예, 예. 임병장이 사건 당일 수류탄 던지고 난 뒤에 도망가는 병사를 확인 사살했다.
예.
뭐 생활관으로 들어가서 조준 사격했다 이런 주장도 있는데 본인은 어떻게 진술하고 있어요?
조준사격이라는 거는 가늠자를 보고 쏘는 건데요.
예.
당시 상황은 그렇지가 못했습니다. 쏜 총알의 양도 그렇게 많지 않고요.
예.
지향사격이라고 그러죠, 군대에서. 가늠자를 보고 쏘는 게 아니라 그냥 어깨에 메고 쏘는 정도. 근데 이제 추격하면서 총격을 가했느냐는 거는 저희도 확실하게 아니다. 이거는 좀 말하기 어려운 상황 같아요.
예.
왜냐하면은 최초의 수류탄을 투척하고 그 교통통제소에 모여있던 사람한테 총격은 가한 건 맞고요.
예.
그러다 일부 병력이 부상을 좀 덜 입은 병력이 소초 쪽으로 도망갔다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소초 쪽으로 도망가는 사람에게 총격을 가했다라고 보여요. 네, 그런 정황은 있어요.
대치 중에 관통상 입었다는 소대장, 이제 임병장 총격이 아닐 가능성이 있다는 보도가 어제 나왔더라고요.
제가 변호인으로서 관심 갖는 부분은 군이 처음부터 알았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그 5인 사격이라는 걸 이미 오래전에 알았지 않느냐.
예. 그럼 알고도 숨긴 거다 하는 말씀이세요?
그래서 제가 수차례 걸쳐서 그것이 혐의 사실이냐는 걸 밝혀라.
예.
아예 혐의 사실에부터, 그 피의 사실에 넣지 않을 거면 국민들한테 밝히시라. 왜냐하면 국방부가 먼저 그것을 공개 브리핑을 했단 말이죠.
예.
이것은 임병장이 가격을 해서 총상을 입었다. 왜 그게 중요하냐면 그렇다면 임병장 변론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우발적으로 어떤 스트레스 때문에 폭발을 해서 동료를 죽인 거하고 도망가면서까지 자기를 쫓는 전혀 무고한 공무집행 중인 상관일 수도 있는 사람을 조준 사격해서 죽이려고 했다. 이거는 그 자체만을 갖고도 변호하기가 힘들어요.
예.
그래서 모 방송에서, 공중파 방송에서요, 그걸 결정적인 엄벌 요인으로 얘기까지 했어요.
예.
그래서 제가 빨리 그 부분을 해결해달라 라고 요구했는데 계속 뭐 나중에 공소장에 봐라.
예, 예.
그게 말이 됩니까?
예. 이 군과는 분명히 예, 주장이 다른 주장이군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국민이 그것을 어떻게 평가할 거냐는 거는 국민의 몫이죠.
제가 시간이 더 충분하다면 말씀을 더 듣겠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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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까지 오늘은 좀 말씀을 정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오늘 변호사가 한 말씀 또 군수사에서 어떻게 확인될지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GOP 총격 사건 일으킨 임병장의 변호인 김정.